고통스러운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내가 그 감정을 다룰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호흡에 집중함으로써 나의 생리적인 각성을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호흡을 느리게 함으로써 나의 불안과 혼란스러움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감각, 호흡하는 감각에 집중하는 것은 혼란스러운 생각과 사고를 줄여주는 명상적인 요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호흡에 집중함으로써 침착하고 안정감을 획득하여 짜증과 분노를 다룰 수 있게 되고 마음과 신체의 관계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을 비우고 호흡에 집중함으로써 마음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규칙적인 호흡을 통해 신체 감각은 이완하게 되고 이완이 된 신체는 순환적으로 목적 없이 흐르는 생각을 줄여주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몸과 마음은 밀접한 관계를 갖기 때문에 집중이 된 호흡은 몸과 마음의 연결됨과 상호작용을 긍정적이고 건강한 방법으로 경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명상하듯 호흡에 집중하는 것은 처음에는 실행하기 어렵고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인내심을 가지고 규칙적으로 연습하면 호흡의 기술은 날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저와 함께 호흡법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주변의 환경을 나에게 방해를 주지 않도록 조용하게 만들어 주세요. 의자에 앉은 나의 몸을 한번 느껴봅니다. 내 두 발이 바닥과 잘 맞닿아 있는지, 내 등은 의자 뒷면에 편안하게 닿아 있는지, 혹시나 나의 신체 중 불편감이 느껴지는 곳이 있다면 내 몸이 가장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자세를 취해봅니다. 왼손은 손바닥을 펴서 가슴에 살포시 얹어두고 오른손은 손바닥을 펴서 아랫배 위에 얹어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주세요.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내 손이 움직이는 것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숨을 들이쉴 때는 가슴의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아랫배에 있는 손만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게 될 거예요. 들이쉬는 숨보다 내쉬는 숨을 조금 더 길게 해주시면 도움이 되세요.
아기들이 잠을 잘 때의 모습을 잠시만 상상해 볼게요. 아기의 아랫배가 조용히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습을 상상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천천히, 차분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도 좋습니다. 바다의 파도가 천천히 밀려왔다가 천천히 밀려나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바다의 파도가 숨을 천천히 들이쉴 때는 조금씩 나에게 밀려오고 숨을 내쉬었더니 파도가 조금씩 저 멀리로 밀려갑니다. 숨을 들이쉴 때 내가 좋아하는 단어, 좋아하는 색깔, 이미지가 있다면 그것을 떠올려 보셔도 좋습니다.
1분 정도 천천히 나의 속도에 맞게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이제 나의 몸이 편안해진 것이 느껴진다면 천천히 눈을 뜨고 일상으로 돌아옵니다.